두 분 인연이 깊다고 들었어요. 언제 처음 만나셨다 했죠?
저희가 2013년 K-pop 스타 3에서
어, 맞아.
오,
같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했습니다.
그럼 그때 어떤 계기로 뭔가 약간 친해지게 된 거예요, 두 분이서?
근데 그때는 저희 나이 또래 참가자가 저희밖에 없었어요, 거의.
맞아.
그쵸?
그때 당시 몇 살이었어요, 그럼?
그때 당시 뭐 12살, 뭐 13살 이랬던 것
<gasps>
진짜 애기였는데.
같아요. 네.
초등학생이네?
네네, 완전 초등학생이었어요.
우와, 그럼 첫인상은 어땠어요, 그때?
애기들. 와.
진짜 애기였는데.
와. 네. 아, 동생이랑 같이 또 있었네. 야, 채령 씨가 13살, 채영 씨가 12살, 채영 씨가 <laughs> 뭐야, 이거 너무.
아, 왜 웃지 마세요.
아, 충격적이야.
야, 근데 진짜 많이 자랐다.
그쵸?
<laughs> 우와. 아니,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?
지금 제가 22살이고요.
22살.
네.
잠깐, 그러면 몇 년 전인 거예요? 채인 씨는?
지금 거의 10년 됐네요.
10년 전. 자,
어머!
제가 24이니까. 오!
어머!
둘 다 10년 전인 거예요?
네.
네.
<gasps> 야, 진짜.
저희 10년지기예요.
야, 진짜 어렵구나. 근데 딱 봐도 너무너무 <laughs> 어려 보이네요.
와.
와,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
네, 그래도 이렇게 어린 시절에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모두 데뷔를 했잖아요.
네.
맞아요.
한 명씩 약간 데뷔했을 때, 소식 들었을 때 어땠어요, 여러분들?
저는 일단 채영이 데뷔하기를 너무 기다렸고, 채영이 데뷔했다는 소식을 듣고 전 진짜 너무 기뻤어요.
네. 아, 네.
네.
아, 보니까 채연 씨가 2018년 데뷔, 채인 씨가 2021년?
네.
맞아요.
<gasps> 야, 네.
저도 일단 언니가 데뷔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, 일단 저도 언니처럼 뭔가 가족처럼 기뻐했던 것 같은?
네.
네네.
가족처럼 서로 연락도 하고 그랬었어요. 그럼 그때 당시에?
아, 그때 연락이 안 닿았던 상황이었어가지고, 네.
아, 그때는 연락이 안 닿았다.
네.
그냥 되게 뭔가 마음으로 뭔가 기뻐했던 것 같아요.
활동하면서 만난 적도 있어요? 아니면 혹시?
활동이 아직 한 번도 겹친 적이 없어요.
겹친 적은 없었고.
네.
그리고 또 보니까 같이 라디오 하는 건 처음이죠?
네.
네.
오늘 같이 섭외됐다고 했을 때 연락 서로 했어요?
네.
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땠어요?
아,
이런 날도 오나.
이런 날도 오나?
그니까.
<laughs>
우리 드디어 같이 뭔가 하는구나.
<laughs> 네.
와, 신기하다.
이제, 드디어 활동을 같이 하는구나. 어떻게
네.
네.
보면.
드디어 이런 날이.
네.